안녕하세요. 윤보살입니다. 신의 선택을 받은 사람은 어려서부터 보통 사람과 남다르게 꿈으로 꿈으로 많이 선몽을 받으시고, 또 학교를 가서도 마찬가지고 직장 생활을 해도 마찬가지고 결혼을 해도 남과는 좀 틀린 에, 에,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힘들게 많이 많이 힘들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신이 선택한 사람은 에, 이렇게 신의 내림을 받고 부름을 받고 신의 제자가 돼서 인간 세상과 틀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. 오죽하면 신, 신이 내려왔겠습니까? 신이 내려온 걸 거부를 하면 에, 되는 일이 없으시고 집안에 풍파를 주고 병마를 주고 인다리를 놓고 금전이 다 나가고 졸소상이 나고 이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에, 정월달에 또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게 돼서 그렇지만 애동 제자들이 신을 받고서 이 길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받아놓고서도 잘 모르고 이렇게 행설수설 하시는 제자님들이 많습니다. 신의 선택을 받아서 신의 제자가 됐다면 기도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조상님이 조를, 도를 닦아서 신당으로 오셔야 되고 천신이 오시고 주상신이 오셔서 제자가 잘 다룰 수 있게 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. 삼 년, 오 년, 십 년이 넘어서야 제대로 올바른 제자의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또 이렇게 둘러보면 또 제자가 돼서도 오로지 할아버지 길로만 가야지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생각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. 신의 선택을 받아 부름을 받은 사람은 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두 가지 일을 한다든지 세 가지 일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신에서 용서를 하지 않습니다. 신의 밥을 먹을 사람은 신령님 말씀대로 제자가 올바른 행동, 올바른 제자, 욕심 없는 제자가 돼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